Brian, 이방인, 알베르 카뮈를 만나다. 숙제 좀 미리 하자. 학원을 안 가면 되지. 게임은 시간 낭비야. 시간 가는지도 모르겠는걸? 핸드폰 거실에 두고 자면 좋겠다. 휴지통에 던져버린다. 진짜 하고 싶은 것이 뭐야? 별로 하고 싶은 것 없는데. 아빠 vs 중2. In the depths of winter, I finally learned that within me there lay an invincible summer. 겨울의 한가운데에서 나는 드디어 내 안에 아무도 꺾을 수 없는 여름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카뮈는 중2병을 이해하고 있었다. Absurd, 부조리. 인간의 삶의 끝이 결국 죽음이라는 부조리에 저항하기 위해 나는 바로 지금, 바로 여기의 삶에 충실할 것이다.
또한 난 계속해서 오직 인간이기를 원하기에 생각하는 능력을 포기하지 않을 것이다. By Albert Camus. Why have you refused to see me? The priest asked. I said that I didn't believe in God. He wanted to know if I was sure, and I didn't see any reason to ask myself that question. 왜 계속해서 저의 방문을 거절하셨나요? 사제가 물었다. 나는 신을 믿지 않는다고 말했다. 사제는 내가 정말 그런 것인지 아닌지 확인하고 싶어 했다. 그러나 나는 그 문제에 대해 나 자신에게 다시 물어봐야 할 어떤 이유도 보이지 않는다고 대답했다. 메르소, 이방인. In any case, I may not have been sure about what really did interest me, but I was absolutely sure about what didn't, and it just so happened that what he was talking about didn't interest me.
어쨌든 무엇이 실제로 나에게 흥미를 불러일으키는지 저는 확신을 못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내가 정말로 어떤 것이 나에게 흥미를 주지 않는가에 대해서는 틀림없이 확신합니다. 그리고 지금 신부님이 말씀하신 내용은 저에게 전혀 어떤 흥미도 불러일으키지 않고 있음이 확실하네요. 메르소, thestranger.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Albert Camus is La resistance Writer Brian.